안녕하세요. 가위사랑 아트메이커입니다. 아트메이커 주인장은 전직 애견 미용사로서 현업에 계시는 미용사님들이 어떤 가위를 원하는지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먼저 마무리용 숱가위를 출시했으며 마무리용 커브 숱가위, 마무리용 요술가위, 마무리용 커브 요술가위 등 가장 먼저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많이 노력해서 좋은 품질의 가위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조 마무리 숱가위 맛집 가위사랑 아트메이커입니다. 리얼 55발, 없어서 못 팔고 있는 리얼 55발. 커트가위 잘 쓰면 약, 못 쓰면 독. 2시간 동안 열심히 커트해 놓은 것을 한번 삐끗해버리면 땜빵이 생겨서 고생한 보람이 없어지게 만드는, 절단면이 깨끗하죠. 초벌, 중벌, 마무리. 가위 하나만 있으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요술가위. 커트가위에 땜빵이 생기는 것을 방지한 디자인. 이빨, 이빨 모양이 이빨, 그 다음에 홈, 이빨, 홈, 이빨, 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윙가위랑 마찬가지로 많이 잘립니다. 절단면이 비교적 깨끗하죠. 절단면이 깨끗할수록 중벌 마무리용, 절단면이 울퉁불퉁하면 중벌, 초벌용. 자, 봅시다. 자, 절단면이 울퉁불퉁하죠. 이렇게 되면 초벌, 중벌용. 절단면이 깨끗하면 중벌 마무리용. 자, 중벌용 숱가위. 자, 절단면이 울퉁불퉁하죠. 리얼 55발 마무리용 숱가위. 울퉁불퉁한 면을 울퉁불퉁 튀어나온 것만 이렇게 잘라냅니다.
이런 식으로 울퉁불퉁한 면이 매끄러워졌죠. 이런 식으로 커트가위, 요술가위는 초벌, 중벌용으로 사용하시고, 다음에 맨 마지막에 마무리로 숱가위로 하시면 미용을, 마무리용 숱가위로 하시면 미용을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요술가위는 커트가위 대신 대용으로 사용하는 가위밥이 안 나는 많이 자르는 용도, 숱가위는 다듬는 용도, 마무리 숱가위는 미용을 다 해놓고 삐죽 튀어나온 부분만 정리하는 용도.